비인은 옮기고요. 기인은 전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천, 지잖아요. 예? 천지를 통하는 사람이 뭐냐면 이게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통한 사람은 기인이고요. 통한 사람은. 그리고 이 천지를 통하지 못한 그냥 사람은 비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인은 부전하고요. 기인은 전합니다. 근데 부전보다는 사실 옮긴다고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얘기를 하면요. 음. 우리 동양은 대부분 이 전환, 이 부전하는 가운데 거의 다가 이, 이 오, 옮깁니다. 이, 이, 이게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다 이 여기 있는 얘기입니다. 이제 다 입증할 겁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가 뭐 말을 말을 옮기면은 말, 말을 옮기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처음에는 뭐 이렇고 이렇고 뭐 이렇게 이렇게 말을 옮기다가 나중에 가면 어떻습니까? 전혀 엉뚱한 말 하지 않습니까? 계속 어, 어, 엉뚱한 말. 왜? 이 천하고 지하고 통해 있지 못한 사람들이 하, 하기 때문에 엉뚱한 말이 나온다. 그래서 계속 그 엉뚱해진 나, 나간다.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이, 공간 입장에서는 뭐 이제 한약이라고 썼고요. 한약은 알다시피 뭐 내경, 뭐, 뭐, 뭐 상한론, 대강, 뭐 의학인문, 그리고 뭐 동의, 동의보감, 뭐 동의수세본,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가고요. 아까 뭐 시간 통해서 뭐 명리, 뭐 명리학이라고 보겠습니다. 뭐 연애대평, 뭐 적천수, 상용통해, 뭐 이, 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책이 있거든요. 그런데 분명히 이 사람들은 이, 이 사람들은 책을 어떻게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받아서 이어져 왔어요. 이 저자들은 분명히 이 쓴 저자들은요. 그런데 오늘날의 학문들은 어떠냐면은 이 동, 동의보감 학문 하나 따로 있고 이 사상의 하나 따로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또 이, 이 사람이 또 있어서 이 사람들끼리 싸워요. 분명히 이 사람들이 여기서 난 내려왔다 이렇게 보는데, 가지고 이 학문하고 여기하고는 전혀 다른 학문입니다. 전혀. 원래는 원천은 이렇게 내려왔을 거 아니에요. 뭔가, 뭔가 내려왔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분명히 이 안에는 분명히 거기서 흐름이 있다고요. 그리고 이분들도 분명히 얘기하고 있고, 이 원 저자 책에는. 근데 지금 와서는 이것이 이 흐름이 아니라 이 흐름이 이 흐름. 예? 그러니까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다. 지금 다 그래요. 다. 다 그런 이유가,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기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비인이 하기 때문에 그렇죠. 비인이.
자, 오십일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십일 페이지요. 자, 기, 기는 가르치지 않으면 도를 잃는다고 한다. 근데 비는 전하, 전하에도 오만해져서 하늘이, 하늘의 보물을 누설한다. 예, 예. 기는, 기는, 기는 가르쳐야 된대요, 또. 가르치지 않으면 또 잃어버린대요. 예? 그리고 비, 비는 오만해져서 누, 누설한답니다. 예. 이, 이, 이렇게 상당히 되는데, 근데 이 말 자체도 지금 마련되어 있어요, 또. 이 말 자체도. 그래서 비무전하면 다, 지금 이게 비무전의 핵심 뜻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요. 그래서 제가 해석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 비무전하면 다 그거만 청리누설식으로 해석을 한다고요. 청리누설식으로 해가지고. 그러잖아요. 청리누설식으로 해석을 하는데, 근데 그게, 이게 좀 기백이에서 황제내경에 나오는 얘기인데, 자, 보세요. 그 밑에 이제 주역, 주역에서 보시면, 그 공자 얘기한 겁니다. 오십일 페이지, 오십이 페이지 넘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글됨이 멀어질 수 없고, 도됨이 여러 번, 음, 천하에서 옮겨져서 변동하여 거쳐가지 않고 육해를 두루 흘러서 상하에, 상하에 항상됨이 없고, 강의가 서로 바뀌어서 전혀가 없이 오직 변화했다. 그러니까, 도가 그, 옮겨, 옮겨간답니다. 옮긴답니다. 예. 여기, 여기에 이제 천하다는 얘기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밑에 보시면은, 그 공자가 뭐라 썼냐면은, 예, 처음에 그 사를 따라서 그 방을 헤아려 보면 이미 전혀와 상도가 있다. 진실로 빙의 도는 허행한다. 예, 비인의 도는 허행하다 이렇게 써있어요. 그 기백이 한 그 황제내경하고 공자가 지금 이 비인의 도는 허행한다고 지금 또 다 하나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이 주역하고 이 내경하고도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다 뭐 맥이 있어요. 같이. 그래서 분명히 비인은, 비인은 뭐냐면 이 추천하면서 허행한다. 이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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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게 행한다 이건 이 얘기입니다. 예. 근데, 자, 이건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이 얘기를 하는 거는 누가 잘못했다 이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이런 흐름이 있다는 거 그냥 알고는 가자는 얘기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이것 자체도 모르고 가잖아요, 우리가. 근데, 음, 이것이 누구의 잘못이 아닙니다. 누구 개인의 무슨 잘못이 있다는 보지 않고요. 이것이 아니라 시대의 흐름이에요. 시대의 흐름. 제가 볼 때는. 근데 시대, 시대의 흐름입니다. 흐름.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모든 건요, 그, 모였다가 흩어지고 모였다가 흩어지는 그런 취산의 반복입니다. 학문도 모였다가 흩어지는 거예요. 학문이 그, 그, 학, 학문도요, 그, 좀 이따 나, 나올 겁니다. 그, 공자, 공자가 얘기했는데, 그, 학문도 모였다 흩어지고 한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어느 시대 때는 우리 동양학이 춘추정 시대라든지 이런 때는 공자 이후로 모였다 있었고요. 그리고 또 흩어졌고, 또 흩어지면 또 나중에 끝에 가면 모이잖아요. 그런 내가 볼 때 그렇게 흩어지고 모이는데 그 흩어진 마지막에 지금 흩어질 때까지 다 흩어지는 그런 시대 아니겠나. 그렇게 보는 거예요, 동양학이. 그러니까 이제 다시 뭉치려는 그런 시대에 들어가려고 그렇게 본다 이거예요. 근데 거기, 여기도 이 시대 흐름에도 주기가 있답니다. 삼천 년 주기가 있고, 육십, 육십 년 주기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다, 이 삼천 년 주기는 물론, 물론 저 뭐냐면, 문항, 그리고 복희, 복희, 문항, 그리고 저, 일부, 일부. 이게 딱 삼천 년입니다. 삼천 년. 이게 딱 삼천 년입니다. 그리고 육십 년 주기가 또 있습니다. 이게 아까 얘기한 주자, 뭐 아까 얘기한 이런 흐름이 또 있어요. 보시, 보면. 다 계산해 보시면. 그리고 이, 이속에도 학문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그런 주기, 주기가 있답니다. 육십사 페이지요. 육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그 육십사 페이지 뭐 사진이 맨